안녕하십니까. 번덕뜰지기 한성환입니다. 태풍 타파가 지금 대한민국과 일본 사이를 통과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오후 1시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제주도에 지금 상륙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곳은 전라남도 구례군 광음면에 속해 있는 교회인데요. 지금 타파가 아마 지금 몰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태풍이. 오늘 원래 아이언맨 국제대회를 이곳 구례에서 치르려고 했는데요. 이 태풍으로 인해서 취소가 됐습니다. 지금 이제 바람이 막 시작되는데요. 오늘 새벽까지는 그래도 조용했습니다. 비교적. 지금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있고요. 이 타파로 인해서 아마 상당한 피해가 좀 예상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가을철이기 때문에 이제 수확철이잖아요. 곧 벼들도 많이 익었고요. 이삭이 상당히 무게가 있습니다. 그런데 비가 지금 계속 어제부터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벼가 무거워지다 보니까 지난번 태풍 때 좀 약간 누워 있었던 그런 벼들이 지금 쓰러지기도 하고 다시 누워버리기도 했는데요. 이제 또 바람이 시작되니까 아마 많이 누울 것 같습니다. 지금 새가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요. 바람을 지금 거스려서 지금 올라가는 좀 힘겨운 모습이 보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막 시작인데요. 아마 최고 풍속이 초속 30m라고 하니까 상당히 좀 이렇게 거센 바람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지금 노고단 차일봉입니다. 차일봉이고 노고단이 보입니다. 구름의 움직임은 아직 그렇게 아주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은데, 지난번 태풍 때 구름이 상당히 빨리 움직이는 것을 목격했는데요. 아직 이제 그 태풍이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 그렇게 큰 거센 바람이 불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태풍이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그 느낌이 아주 생생하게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감이 이렇게 추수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약 한 달 정도 후면 이제 수확이 진행되는 과일들입니다. 과일인데요. 이곳에서 아주 유명한 구례의 맛 단감입니다.
지금 이파리들도 많이 휘날리고 있고요. 지난밤에 나름대로 이곳에도 약 100에서 200mm 정도 비가 내렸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는 한 400mm 정도 폭우가 쏟아졌다고 그러는데요. 아마 태풍이 지나가면서 이곳 지리산에도 아마 굉장한 폭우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오늘 새벽이 돼야, 내일 새벽이 돼야 아마 이 태풍이 좀 어느 정도 지나갈 것 같은데요. 어쨌든 지금까지는 상당한 지금 진행 상태를 지금 계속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들도 좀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네, 수확철을 기다리는 지금 현재 사과, 네, 바람 영향을 잘 타지 않기 때문에 이런 데는 괜찮은데요. 예, 석류도 보입니다. 지금 대나무 밭이라든가 이런 데는 바람이 이제 얼마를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부는지 실감을 할 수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저희 번덕들이 이제 보입니다. 네, 저희 번덕뜰 농원인데요. 철인들이 지금 인도에서 경기를 하려고 일주일 전에 와 있다가 지금 이제 경기가 다 취소되는 바람에 지금 이제 오늘과 내일은 이곳을 통해서 저희가 번덕뜰 주변에 관광을 시켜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또 이런 자연재해 앞에서는 속수무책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바람도 상당히 센데요. 이 상태에서 아마 사이클링을 하면 넘어지고 이렇게 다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례에서 열리는 아이언맨 국제대회 철인 경기는 어쩔 수 없이 취소를 했습니다. 관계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고민한 것 같고요. 그래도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우리가 항상 겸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연이라는 거대한 이 재해 앞에서 또 우리 인간으로서 얼마나 우리가 연약한 존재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고요. 또 태풍으로 인해서 저 산에는 지금 송이버섯이라든가 그런 또 고급진 또 먹거리들이 또 다시 자라나는 그런 계기도 됩니다. 그리고 공기 정화가 되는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태풍이라는 게 참 우리에게는 정말 필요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태풍이 잘 지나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요. 여러분들도 또 안전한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 번덕뜰 농원에서 한성환 여러분에게 영상 전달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